안녕하세요. 오늘은 요즘 유행하는 성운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. 음, 저희가 이번 만든 게 이제 두 번째라 실패작, 망작이 나올 수도 있을 거예요. 그래도 좀 이해해주세요. 카스에 보면 여러 가지 재료들로 만드는 게 나와 있는데 그 중에 물로 해보려고 해요.
우선 준비물은 반짝이 가루, 그리고 이 종이컵, 물, 솜, 그리고 네, 이 물감, 그리고 이 공병입니다. 그리고 솜이나 이런 거 병에 넣을 때 필요한 젓가락, 그리고 숟가락이 필요하고요. 우선 만드는 방법 소개하겠습니다.
첫 번째, 병에 솜을 깔고 물감을 붓습니다. 저희는 이번에 세 가지 색깔로 해보려고 그러는데요. 보라색, 파란색, 하늘색으로 해보려 합니다. 지금은 물감을 꺼내고 병에 솜을 넣는 장면입니다. 그 다음 젓가락으로 눌러주세요. 그 다음 물을 붓는 장면이에요. 물감을 따서 물에 부은 양에 한번 누르고 섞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 공병에 물감을 섞은 물을 넣고 반 정도 넣어줍니다. 그 다음 은색 반짝이를 넣어주는데요. 은색 반짝이를 넣을 때는 아주 조금, 조금 해서 적당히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위에 다시 솜을 까미, 까줍니다. 솜은 동그랗게 해서 두 개 넣습니다.
만약 시 부족하다 싶으면 한 개 더 넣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 다음 다른 색 물감물을 붓습니다. 지금 물을 또 넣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파란색 물감을 한번 적당히 물 안에 짜줍니다. 그 다음 나무젓가락으로 섞어주는데요. 그 다음 물감을 공병에 넣은 다음 반짝이 가루를 적당한 양에 뿌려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색 물감을 붓습니다. 지금도 물을 붓고 하늘색 색깔의 물감을 물 안에 넣습니다. 그 다음에 잘 섞어줍니다. 그 다음 동그랗게 만 솜을 두 개 정도 뭉쳐 젓가락으로 집어넣고 한 개 더 넣어주세요. 그 다음 하늘색 물감 타는 물을 적당한 양으로 넣습니다. 다시 반짝이 가루를 하늘색 병 물감 위에 적당히 넣어주세요.
그 다음 뚜껑을 닫으면 우리가 만들고 싶었던 성운 완성! 감사합니다.